사 번 문제를 볼게요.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뉴턴 운동 제삼 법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골라보세요. 음, 일 번 작용 반작 힘의 세기는 일단 같아야 돼. 오케이. 작용 반작용 관계인 두 힘은 방향은 반, 오케이. 자, 여기서 중요한 거. 방향이 반대이므로 합력이 영이다. 조심하셔야 되는 게 합력이 되려면 한 물체, 여기서 합력이 영이 되려면 얘는 힘의 평형이어야 돼. 즉, 한 물체에 작용해야 되는데 얘는 A가 B에게, B가 A에게 각각 다른 물체의 힘이 작용하니까 합력이 존재할 수 없습니다. 합력은 존재할 수 없어요. 굳이 합력이 영이려면 힘의 평형은 합력이 영이 되고 작용 반작용은 적용 안 돼요. 두 물체가 서로에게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같으므로 가속도가 같다. 어? 이럴 때, 어, 가속도? 한 번만 보면 돼. 한 번만. 이래서 질문하라고 하는 거야. 잘 봐. A가 있고 B가 이렇게 있어요. 그러면 A가 B에게 준 힘의 세기와 B가 A에게 준 힘의 세기 일, 이라고 쟀을 때 에프 원과 에프 투가 같은 거 인정합니까? 이건 무조건 개념이니까. 근데 우리 힘 구하는 공식 알고 있지 않니? 힘 어떻게 구하지? 힘은 질량 곱하기 가속도죠. 여기서 얘를 내가 일 킬로그램이라고 할 거고 내가 얘를 이 킬로그램이라고 할래요. 이해됐어? 그래, 그 표정. 아, 요게 끝난 거야. 어려운 게 아니라 경험이 없다 보니까 낯선 거야. 그럼 가속도가 어떻게 돼야 돼? 모르긴 몰라도 얘가 같은데 얘가 일 대 이니까 얘는 이 대 일이어야겠지. 어, 같지 않을 수도 있네. 오케이, 끝. 같다, 같지 않다 라고 하시면 되고요. 작용 반작용은 두 물체가 서로에게 작용하는, 그치? 두 물체가 서로에게 A가 B를, B가 A를 라는 말을 두 물체가 서로에게 작용하는 힘이다 라고 하는 말 되었을까요? 그래, 질문해. 질문하면 늦게 깨달으면 돼요.